안녕하세요. 김현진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 요아스는 여호야다와 함께 유다 백성들의 신앙 회복과 개혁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상황이 크게 달라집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유다의 방백들이 요아스에게 찾아와서 그에게 절하며 달콤한 말로 그를 유혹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경고하고 그들을 돌이키게 하려고 하셨지만 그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와 함께 신앙 개혁을 이끌며 요아스에게 있어 신앙의 멘토와도 같은 존재였기에 하나님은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그들에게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그들 스스로를 형통하지 못하게 했다라고 선포하면서 너희가 하나님을 버렸기에 하나님도 너희를 버리셨다라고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분명 듣기 좋은 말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말을 통해 그들이 깨닫고 돌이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욱더 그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함께 꾀하여 스가랴를 죽입니다. 그것도 몰래 죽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왕이 그들과 함께 했기 때문인지 그들은 두려움 없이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그런 일을 벌였습니다. 더군다나 이십오 절에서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가 언급된 것을 보아 그들이 스가랴만 죽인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람을 통해 유다를 치십니다. 모든 방백들이 다 죽었고 요아스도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중상을 입은 요아스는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인하여 그의 신하들이 일으킨 반역에 죽게 됩니다. 비록 그는 왕이었지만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지도 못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여호야다가 함께할 때 요아스는 믿음이 좋은 사람 같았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멘토가 죽고 홀로 남자 그 연약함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스스로를 제어하지 못했고 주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갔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를 믿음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부르시지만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루기에 앞서서 우리는 하나님과 오롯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군중 속에만 묻혀 있다 보면 우리의 신앙이 진짜인지 아니면 큰 흐름에 그냥 묻혀서 흘러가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은 다 연약한 점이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히 홀로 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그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혹시 오늘 나의 신앙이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신앙이 아니라 내 주위에 믿음 좋은 동료, 믿음의 선배 또는 다른 사람들을 의지하는 신앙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